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축복의 비결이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을 보면은 누구나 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하고요. 누구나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의 지금 사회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어느 것 하나를 봐도요, 좋은 이야기들이, 훈훈한 이야기들이, 좋은 소식들이 넘쳐나기보다는 안 좋은 소식들이 너무나 많아요. 칼부림이 일어나지를 않나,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렵다고만 하지 않나, 어느 것 가운데서도 막 소망을 찾을 만한 소식들이 많이 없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이고 지금이 바로 구원의 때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도요, 이 소망이 없는 시대 가운데서도 이 마지막 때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는 이 패역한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방편들을 우리에게 예비하여 주셨고 지금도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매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소망 없는 시대 가운데서 우리에게 소망을 더하여 주세요. 어떠한 소망을 더하여 주셨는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 가운데에 구원이 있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히 승리할 수 있는 길이 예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축복의 말씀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축복을 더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론과 그의 제사장들이 그 이스라엘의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이와 같이 축복을 할 것을 명령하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무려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24, 25, 26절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렇게 계속하여 강조하십니다. 이 복을 주는 상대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거듭 강조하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그 시대 가운데에 이스라엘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처럼 영적 이스라엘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복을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복을 받고 싶습니다. 복을 사모합니다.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것 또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단순하게 육적인 복이 아니라 영원한 축복, <coughs> 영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세 가지를 통하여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축복받고 싶다. 축복받는 비결은 무엇인가? 같이 말씀 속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주님, 지켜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주님께 간구할 때에, 주님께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부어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께 기도하지 아니할 때에, 주님께 붙어있지 아니할 때에는 이런 축복이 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과 같이 여호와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지킬 것은요, 나의 힘이 아니다라는 것을 거듭 말씀드렸었습니다. 나의 스스로의 힘으로 서려고 하면요, 분명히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삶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주님이십니다. 내게 복을 더하실 것도 주님이시고요. 내게 나의 삶을 지키셔서 매 순간순간마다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 또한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냥 머나먼 땅 가운데에 있는 하나님으로 치부하고 이 세상 가운데서 치열하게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명령하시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이제 애굽 가운데서 나왔습니다. 애굽 가운데서 나왔는데 노예 생활하고 있었던 자들이기 때문에 무슨 전투할 능력도 없었고요. 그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지금 광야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것이 넉넉한 것도 아니었고 무엇인가 내세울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부족한 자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의 방편을 더하여 주셨다. 하나님을 붙잡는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주님이 복을 더하여 주시는데 그 복을 더하여 주셔서 지켜주셔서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이길 수 있도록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광야 가운데서 우리가 잠깐만 방심해도요, 이 마귀의 공격 가운데서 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치열한 영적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적 전투 가운데서 내가 이길 수 있는 힘은 나의 힘을 의지할 때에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 지켜달라고 주님께 간구할 때에 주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이에게 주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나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지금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고 있습니다. 걸어가시는 주님께서 이 광야 가운데서 자꾸만 우리가 주님을 배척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주님께 복을 구할 때에, 주님께 <coughs> 지켜달라고 간구할 때에 주님이 내 삶 가운데서 일하시겠노라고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들이 이 말씀 가운데 반응해야 됩니다. 지금도 끊임없는 이 전투 가운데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나의 인맥도 아니고 그 어느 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 안에 거할 때에지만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앞서 우리가 드렸던 찬양의 고백과 같이 나의 삶을 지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나의 그늘이 되어 주시고요. 내가 해가 있거나 달이 있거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내가 놓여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삶을 지켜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지켜주시는 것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나의 삶을 지켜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세요. 이 약속의 말씀, 이 약속을 누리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실 때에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나의 앞에 놓여있는 모든 환난 가운데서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들이 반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 광야 가운데서, 이 힘든 시간 시간 가운데서, 이 믿음 지키기 힘든 세대 가운데서 주님께 지켜달라고 나의 삶을 맡겨드릴 때에 주님이 일하신다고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세요. 내가 그 안에 거할 때에 주님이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승리할 수 있도록 또한 영육간에 충만한 복을 더하여 주시는 주님의 약속이 우리 앞에 예비되어져 있다는 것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광야 가운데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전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묵묵히 인내하며 십자가를 짊어지고 천성을 향하여 전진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서 주님의 지켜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은혜 베푸시기를 간구할 때에 주님이 부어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주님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그들에게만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 된 우리들에게도 충만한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 내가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어느 것 하나하나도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주님은 주님께 붙어 있으며 주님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약속해 주세요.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주님이 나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는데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힘으로 내가 잘났기 때문에, 무슨 영웅적인 삶 가운데에 내가 출생하였기 때문에 내가 충만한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연약한 나, 부족한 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인데, 이런 연약한 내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주님께서 부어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고 계세요. 우리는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또한 하루의 삶을 마무리하면서 끊임없이 주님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서 주님이 지켜주세요. 오늘의 삶 가운데서 나의 삶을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그 은혜를 망각한 자의 모습이 아니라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삶을 내어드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은혜를 더하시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데 이 은혜를 소홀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사모할 때에 주님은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광야 가운데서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그 은혜로 약속의 땅 가운데 인도하여 주신과 같이 우리가 순종하고 주님을 따를 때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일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이 시편 31편의 고백은요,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 앞에 고통의 순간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 다윗은 기도해요. 그가 은혜 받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제발 좀 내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에 다윗의 고백은 무엇인가요? 이제 후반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 놀라운 사랑을 나에게 보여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고백하며 다윗이 고백하는 것, 내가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 우리에게도 강하고 담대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지금도 나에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지금도 나에게 명령을 하고 계세요. 내 어려운 순간이 놓여 있을 때에, 이 환난의 때 가운데에 은혜를 간구할 때에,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다윗을 건져내 주어 주신과 같이 우리도 간절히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주님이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다리며 삶을 살아갈 때에 은혜를 기다리는 자에게 주님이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하반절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을 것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스스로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안에 거하고요, 주님께 기도할 때에 은혜를 간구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그 모든 역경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서 지금도 맹렬한 공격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길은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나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가 대단하였기 때문에 풀무불에 들어가고 사자굴 가운데 들어갔을 때에 살 수 있었나요? 아니죠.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을 때에 그의 몸이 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고요, 그 사자의 입을 막으셔서 죽지 아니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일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 앞에 어려운 순간이 있을 때에, 힘든 순간이 있을 때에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주님께 기도할 때에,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이 역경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서 내 앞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이 시대가 소망이 없고 불안이 가득하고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조금도 이 위협적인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가 스스로 이길 수 없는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주님이 나의 삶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를 구하는 이에게, 은혜를 사모하는 이에게 내 삶을 지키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다니엘처럼 우리의 삶 스스로 지키려고 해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나의 삶을 지키시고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의 예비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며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평강 주시기를 간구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평화는 우리가 잘 아는 평화입니다. 샬롬의 평안이거든요. 이 평화는요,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준다라고 약속하는 그러한 세상의 평안과 세상의 평화와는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평화가 아니라 영육간의 <coughs> 평화를 내게 부어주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붙잡아야 돼요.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은 이길 수 있도록 내게 평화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골로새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나의 스스로의 힘으로의 화평이 아니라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내게 화평이 주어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오신 이유는요, 주님과의 막힌 담을 허물기 위해서 내게 오셨고요, 주님과 화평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거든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징계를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신 이유는 바로 내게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나를 낫게 하시기 위하여 이와 같이 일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내게 진정한 화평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아무리 나를 지키려고 힘쓴다 해도 지킬 수가 없어요. 세상에 가장 지금 강력한 무기가 핵폭탄이라고 합니다. 그 핵폭탄 가운데에서 나의 삶을 지킬 것은 그 요새도 아니고요, 그 벙커도 아닙니다. 어떠한 맹렬한 내 앞에 사단의 공격이 다가올 때에 그 요새가 나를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 무기가 핵폭탄이 나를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나에게 화평을 더하기 위하여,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에 이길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시편 67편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나의 스스로의 삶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춰주시고요, 무소부재하신 주님께서 매 순간순간마다 이길 수 있도록 나의 삶을 감찰하시고 있다. 나의 삶을 지켜주시고 있다. 나에게 진정한 화평을 더하여 주시기 위하여 내게 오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에서의 화평, 내가 조금 돈이 있을 때에, 내가 조금 명예가 있을 때에 세상이 나를 높여주는 것 같은 것 분명히 느껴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오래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내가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이 물질이고요. 내가 인정받는 것이 남에게 이와 같이 대단하다라고 인정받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것에 불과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썩어 없어질 세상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화평을 더할 것이 주님이시니까 주님 안에 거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화평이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승리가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 주님의 품 안에 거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근심도 아니요, 슬픔도 아니요, 두려움도 아니요, 주님 안에서 기쁨을 내게 주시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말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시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힘을 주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작디 작은 세상의 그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내게 복이 임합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그 모든 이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는가? 아니죠. 부정하고 의심하고 불평하였던 1세대들은 들어가지 못합니다. 유일하게 들어갈 수 있었던 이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의심이 아닙니다. 아, 진짜 내가 교회에 나온다고 뭔가 달라질 수 있을까? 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뭔가 달라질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거할 때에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 평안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의 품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여 주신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요, 단 한 가지로 좁혀집니다. 무엇이냐? 간구할 때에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지켜주시는 것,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 나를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 다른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안에 붙어 있고요, 주님께 기도할 때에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clears throat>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 기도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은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가 다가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할 것을요, 근심하지 않도록 그 시험의 순간 가운데서 염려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기도할 때에 주님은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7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 이름으로 맹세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을 구하는 이에게, 주님의 복을 구하는 이에게 주님께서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주십니다. 내가 복을 받길 원한다면은 죄악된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고요, 주님께 간구할 때에, 기도할 때에 주님이 채우시고 부어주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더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사람의 약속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에게 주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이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축복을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축복은 주님이 예비하여 주신 축복입니다. 오직 우리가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coughs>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서 우리가 지켜주시는 복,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복, 매 순간순간마다 평안을 더하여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축복을 받는 자, 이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자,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여야지만이 복을 소유할 수 있다. 이 복을 우리가 소유하여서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간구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기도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그의 제자된 우리들도 끊임없이 기도할 것을 명령하시는 주의 음성에 순종하여서 내게 영적인 복을 더하여 달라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는 복을 더하여 달라고 끊임없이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께 복을 누릴 수 있는 자리에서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길 소망하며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에 주님, 내게도 이와 같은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주님의 뜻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지킬 것, 내게 은혜를 더할 것, 나에게 평안을 더하여 주실 것, 그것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거듭 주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말씀하시는 것, 내가 너에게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주님, 사모할 때에, 기도할 때에 이 축복이 나의 축복이 됩니다. 축복을 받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품 안에 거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심으로 통성으로 주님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내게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주님 안에 깊어 있을 때여야지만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삶을 지켜주실 것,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 나에게 평안을 더하여 주실 것 주님이십니다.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믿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이스라엘에게 영육의 축복을 더하여 주셨던 것처럼 영적 이스라엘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패역한 시대가 끊임없이 주님을 부정하라고 우리를 공격해옵니다. 이 사단의 공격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길은, 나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길은, 나의 영혼을 지킬 수 있는 길은, 나의 육신을 지킬 수 있는 길은 주님의 안에 거할 때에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응답하여 주셔서 내 안에 성령 충만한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어떠한 사단의 공격이 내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능히 감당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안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 안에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죄악된 것이 끊임없이 미혹해온다 할지라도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믿음으로 간구하오니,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입술의 간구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의 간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축복을 갈망하며 주님의 도움을 갈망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심령 심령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약속의 땅 가운데에 무사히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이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주의 자녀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 스스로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품 안에 거할 때에지만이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세대에 소망이 없고 기쁜 소식이 오가기보다 점점 위협스럽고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소리들, 범죄의 소식들이 끊이지 않고 어느 곳 가운데서도 소망이 없는 소리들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에서 소망이 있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심이 소망입니다.
이 분명한 진리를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coughs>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지켜주시옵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안에 샬롬의 평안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의 모든 간구가 사람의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간절한 울부짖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이 모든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어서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믿음의 기도대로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